이걸로 드시래요. 이거 찌그러졌다고 바꾸래요.
안으로 다 들어오세요.
들어와. 자, 네 줄로 세우자. 네 줄. 어린 것 네 줄. 네 줄. 어린 것 네 줄. 조금만 이후에.
네 줄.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앞에 쓰자.
지금 바로 점등식 할 예정이오니 밖에 계시는 대중들께서는 보제로 안으로 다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린이 법회 다섯 개 씁시다. 너무 길어.
안녕하세요. 이제 점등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사이제 구조에 맞춰 불, 어, 승 하며 승에 일제히 불을 켜겠습니다. 불, 불, 어, 어, 승! 승! 주지스님께서 축원이 있겠습니다.
시방삼세에 항상 계시는 불보살님, 바라옵나니 저희들의 정법의 지혜를 닦아 바다와 같이 넓고 깊은 공덕을 이루어 모든 이에게 두루 해양코자 발원하오니 저희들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시고 영영 불법을 여의지 않게 하소서. 대동 대한민국 전라남도 구례군 마산면 지리산 대화엄사 충경다랑에서 정성을 다해 부처님 오신 날을 봉행하고 있사옵니다. 저희들이 하는 옛적부터 지금까지 무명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육도를 윤회하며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었던 탓으로 지은 모든 업장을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나니 바르고 슬기롭게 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불보살님, 오늘 여기에 동참한 저희 모두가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사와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은 모든 업장을 말끔히 씻어, 씻어내고 불편한 신심이 더욱 견고하여 하루속히 정각을 이루어 법계의 모든 중생을 피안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동참 발원 하옵는 모든 제자 가운데 참선자는 화두가 이려하고 염불자는 삼매가 나타나며 강경자는 지혜의 눈이 열리고 박복자는 복도를 고족하며 단명자는 수명이 길어지고 병든이는 하루속히 쾌차하며 사업자는 사업이 번창하고 직무자는 수분이 성취하며 농사자는 오곡풍년하고 무직자는 취업 성취하며 운전자는 안전운행하고 학업자는 학업 성취하며 무연자는 귀인을 만나고 자식이 없는 이는 자녀를 가지며 미혼자는 결혼 성취하고 시방삼세의 유정무정 모두가 복덕이 부족하고 지혜가 원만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니다. 절비하신 불보살님, 오늘 동참한 모든 불자의 선망 부모와 아득한 옛적부터 인연을 맺은 일가 친척의 영가와 그리고 지산 대화엄사가 창건된 이래 지금까지 화주, 시주의 인연을 심은 모든 이와 시방삼세 유정무지에 애로운 모든 영혼들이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사와 명료에 헤매지 않고 다 함께 삼계의 고해를 벗어나서 극락세계 삼품상대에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없는 자비로 지혜의 길로 인도하신 불보살님, 지극한 신심으로 여기 동참한 이들의 각 가정의 일체의 업연을 막아주시고 단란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온 가족이 건강하고 마음이 밝아하고자 밝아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원만하게 성취되게 하소서. 법계에 들어와신 불보살님, 오늘 동참한 모든 불자들이 저마다 삼도 계약을 멀리여기고 항상 환희와 감사로 충만케 하옵고, 욕구는 더욱 정정하여 삶의 큰 뜻을 이루어 가족 중 한 사람도 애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듭 발원하옵나니 오늘 동참한 모든 불자들이 세세생생토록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서로 믿고 의지하고 보살도를 향하여 마침내 성불하는 그날까지 지혜의 바른 인연에서 물러섬이 없이 착하고 슬기로운 좋은 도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주지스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집전 스님의 목탁에 맞추어 일대일.
부처님 오신 날 오늘 낮에 이렇게 화사하다가 또 밤에는 모충생들이 또 어, 도움을 시켜주듯이 이렇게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어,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서 보제를 협소한 가운데 점등식을 하지만 또 방금 축원했듯이 점등의 인연으로 많은 사람들이 원력이 성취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마음을 냅니다. 초팔 내내 거의 한 달 가까이 많은 준비해 주시고 또 노래 연습과 공양에서 또는 불기 닦는 거, 또 꽃꽂이부터 시작해서 도량 청소부터 샘들과 또 많은 그 분들, 또 우리 어린이법회들이 예쁜 연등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 어린이 법우들이 또 그렇게 즐겁게 뛰어놀고 또 오늘 합창까지 음성공양에 올려주셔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많은 분들이 부처님 오신 날을 이렇게 상징하면서 하는 말이 저는 늘 같은 법문을 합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모든 이웃들이, 가족들이 부처님 아닌 분이 아니시더라, 모두가 부처님이시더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부처님이 가르친 대로 베풀고 선한 마음을 일으킬 수 있는 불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갑진년 부처님 오신 날을 회향하면서 모든 불보살님의 가피를 우리 여기 모신 모든 가족들, 또 참석하지 못하신 모든 불자님들과 국민들에게 이 회향의 축원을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주지스님의 인사 말씀. 천천히 나오셔서 탑돌이를 세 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조심히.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어린이 법회 친구들은 따라갑니다. 네. 어, 어린이 법회 친구들 최대한 천천히 조심히 나오세요. 최대한 천천히 조심히.
너희들 이쪽으로 와. 너희들 이쪽으로 와. 수연아, 신발 신고 이쪽으로 와.
어린이 법회 하고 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되는 친구들 먼저 따라가요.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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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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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연보스님. 산해가를 끝으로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보살님의 가피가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얘들아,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네, 예. 둘, 셋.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찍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잠시만요. 가로로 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분. 예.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로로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둘, 셋. 다시요. 가로로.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한 열 장 찍어줘, 열 장.
네. <laughs> 포교사. 자, 찍습니다. 다 잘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요. 가로로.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